삼국유사 고조선 조를 보면 서자 환웅이 나옵니다. 이 구절을 환국의 서자부 환웅이나 환인의 서자로 해석하는데요. 서자는 무슨 뜻일까요? 조선시대에 서자는 두 번째 아내의 아들을 말하고 얼자는 노비와 같이 천한 신분에게서 태어난 아들을 뜻합니다. 서얼이라고 하죠. 그런데 고대에는 서자가 첫째 아들을 제외한 둘째 아들이나 다른 아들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그 예가 삼국사기에 나오는데요. 삼국사기 신라본기 태종무열왕조를 보면 태종무열왕에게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 아들은 법민으로 태자이고 나머지 여섯 명의 아들을 서자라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환인은 왜 서자 환웅을 보냈을까요? 맏아들 태자는 자신의 보위를 물려받아 나라를 다스리고 다른 아들 중에서 뛰어난 자를 보내 개척의 역사를 열도록 한 것입니다. 지금은 식민지라는 말이 근대 제국주의를 연상시켜서 안 좋은 뜻으로 쓰이고 있지만 고대 사회에서 백성을 옮겨 살게 하면 그곳을 식민지라고 했습니다. 식민의 본래 뜻은 옮길식, 백성민으로 새로운 땅으로 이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환국 말기에 인구가 늘어나고 자원이 부족해지면서 환경이 척박해지자 백성을 나누어 새로운 지역으로 이주할 필요성이 대두되고 이때 서자 환웅이 이끄는 삼천 명의 개척단을 동방으로 보내면서 우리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